우리는 정말 인간이에요. 우주 만물을 보세요. 우리가 누굽니까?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존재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신앙의 목표가, 출발은 다 그렇게 외적인 것을 하잖아요. 다 그렇게 출발하는데 이제 때가 되면 기회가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실패와 좌절이라는 것들을 다 주실 거예요. 그렇죠? 고난을 다 주시고 실패와 좌절을 다 주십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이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를 알아서 방향을 잘 잡아 나간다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. 근데 좌절을 하고 실패를 했는데 또 똑같은 것을 향해서 또 일어나. 그럼 또 실패하고 또 계속 이렇게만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이 영적 성장에 문제가 있는 거죠. 지혜가 부족한 거예요. 인생이 뭔지 모르는 거야 아직도. 말씀이 먼저 우리 안에 채워져야 돼요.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된다. 그것이 우리 삶의 방향이 돼요. 그럼 나머지는 다 그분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진짜 성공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. 진짜 성공은 그분과 연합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지, 다른 거 성취 뭐 그 우리 사는 삶 이거 금방 지나가요. 여러분 안에 다시 한번 인생을 보고 또 나아가는 새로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